여러분, 퓨아꽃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카컵이랑 50일이 됐어요. 그래서 카컵이 이렇게 선물을 해줬는데요. 이거를 한번 개봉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. 네, 그럼 한번 시작해볼게요. 첫 번째는 여기에 너무 귀여운 스마일 스티커가 있고요. 스마일 스티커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가 있는데 얘는 허유빈 왜 어쩌고 저쩌고라고 써있는데 이제 이거를 풀어볼게요. 이거 학교에서 한번 읽어봤는데 친구들 눈치 보느라 잘 못 봤거든요. 허유빈 왜 오픈 금지가 돼 있었고요. 아, 너무 길어요. 이히. 이렇게 너무 예쁜 글씨로 잘 써주었습니다. 비포용지 같거든요. 이렇게. 네, 다 읽어올게요. 아, 어떡해. 이거 뭐야? <laughs> 아, 너무 이쁘지 않아요? 글씨체 너무 이쁘지 않나요, 여러분? 지민아, 내가 스스로 글씨체를 보여주네. 자랑하고 싶은 마음에 그랬어. 뭐 지우라고 하면 지울게, 영상. 그니까 카톡으로 말해줘. 이 친구가 이 편지뿐만이 아니라 카스로도 그걸 해줬어요. 카스로도 뭐라 해야 되지? 카스로도 카스로도 전편을 써줬어요. 아, 진짜 너무 너무 좋아요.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어. 어떡해요. 네, 리본을 이렇게 간신히 묶었어요. 이렇게 아주 긴 전편지가 아주 긴 손편지가 왔고요. 그리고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그 카컵이 준 게 아니라 어떤 친구가 준 거예요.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거 살구 맛인 듯해요. 딸기 맛인가? 네, 살구 맛이네요. 롤리팝 핑크 살구향이래요. 무지개 된 걸로 봤었는데 이거는 한 번도 못 봤는데 이거 잘 먹을게. 고마워, 땡땡아. 그리고 제가 아직 한 번도 안 뜯어본 이건데요. 이거를 초콜릿을 다 먹고 테이프로 뜯어준 것 같아요. 여기에도 역시 이렇게 카와이한 스마일이 있고요. 네, 한번 이거를 뜯어볼게요. 조심스러워. 아주 조심스럽게. <gasps> 아, 어떡해요. 나 너무 미안한데 얘한테. <laughs> 나 이거 어떻게 꺼내? 잠깐만, 나 이거. 일단은 여기 있으면 이거 유과 밀크한천과 캐러멜.
그리고 샤프심을 줬는데 나는 샤프를 안 써서 너 쓰라고. 연필 쓰는 거야? 나 처음. 샤프심 거의 새 거인 것 같아요. 아까 전에 비웃음 아니에요. 이렇게 샤프심 거의 새 거가 왔고요. 와, 그리고 제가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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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나 사랑하는 멘토스가 왔어요. 아, 진짜 멘토스 너무 사랑했어요, 진짜. 제가 지민이보단 사랑하진 않지만 진짜 저 멘토스 완전 사랑하거든요. 근데 제 취향이 어떻게 이렇게 딱 맞춰서 좋네요. 고마워. 이거 맛보니까 사과 맛이랑 레몬 맛인가? 그거 있는 것 같아요. 지우개를 줬는데 <laughs> 이렇게 완전 카와이한 메모지를 줬네요. 사자마자 잃어버렸대요. 하나를 잃어버렸나봐요. 우와. 저 이거 살려고 했는데 가격치고 너무 비싼 것 같아서 못 샀거든요. 근데 때마침 얘가 이걸 줘가지고 고마워, 잘 쓸게. 아, 솔라시 줬어요. <laughs> 저 진짜 솔라시 완전 맛있어요. 솔라시 진짜 완전 진짜 좋아해요. 지금 꿀류님이 주신 것도 진짜 완전 맛있게 먹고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솔라시를 또 받았어요. 여기에는 비타민 화이팅, 포도맛, 비타민 먹고 힘내, 복숭아 맛. 와, 딸기 맛인 줄 알았는데 복숭아 맛. <laughs> 그 다음에 힘, 사과 맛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바닐라 맛 롤리팝이었는데요. 이거는 바닐라 맛은 언니가 좋아하고 저는 롤리팝을 미안해. 제 50일 겸 친구한테 받은 사탕 그런 것도 각종 다 받았는데요. 이렇게 후기였고요. 오늘은 편집을 하나도 안 했기 때문에 편하게 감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편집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아마 할 것 같아요. 1.5배속인가? 그 정도 할 것 같은데 그런 점 죄송하고요. 그럼 안녕!